격식있고 우아한 원피스 TOP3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트제이와이티 여성용 우아한 더블 브레스트 플리츠 블레이저 드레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드레스는 정말 우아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사무실이나 특별한 자리에 착용하기 딱 좋아요. 플리츠 디테일이 더해져 더욱 고급스러운 느낌을 준답니다. 더블 breast로 포인트를 주어 슬림한 실루엣을 연출해주고 여성스러운 느낌을 살려줘요. 또한 다양한 사이즈로 제공되어서 누구에게나 잘 맞을 거예요. 이 드레스를 입으면 자신감이 뿜뿜해지는 건 분명해요. 이번 기회에 여성스러움과 우아함을 동시에 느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트제이와이티 디자이너 용수철 여성용 원피스 펜슬 드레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드레스는 사무실에서도 활용하기 좋고 파티나 특별한 자리에도 어울리는 우아한 디자인이에요. 긴 소매에 프릴 디테일이 더해져 격식있게 연출할 수 있답니다. 플러스 사이즈로 다양한 분들이 착용하기에도 편안하고 멋스러운 아이템이랍니다. 또한 벨벳 소재로 고급스러움을 더해주어 한층 럭셔리한 느낌을 줘요. 이 가을 특별한 자리에 착용하면 화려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. 어떠세요? 이번 가을 제트제이와이티 디자이너 용수철 여성용 원피스 펜슬 드레스로 우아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트제이와이티 여성용 우아한 미디 원피스 반팔 레드 이브닝 파티 드레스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드레스는 정말 우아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여름 이브닝 파티나 특별한 자리에 착용하기 딱 좋아요. 레드 컬러가 화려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줘서 눈길을 사로잡을 거예요. 또한 심플한 단색 라인이 돋보여 더욱 세련된 룩을 완성해줍니다. 이 드레스를 입으면 분명 주변에서 칭찬을 받을 거예요. 그럼 여러분도 이 멋진 드레스로 특별한 자리를 빛내보세요. 감사합니다.